안녕하세요. 한그루치과병원 서울점 대표원장 윤범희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케이스는 다른 병원에서 예전에 치근단절제술을 하셨던 분인데요. 재발했다는 이유로 저희 병원을 다시 찾아주신 케이스세요. 한 마흔두 세 중년의 여성분이셨는데 작은 엑스레이를 지금 통해서 보고 있는데요. 뿌리 끝에 이제 검게 이렇게 치근단 병소가 보이고, 십일 번 치아 같은 경우는 뿌리 끝에 하얀색 무슨 자국이 보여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치근단 절제술을 하시긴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십이 번 치아도 하셨는 것 같고 안 하셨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합니다. 어, 근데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치근단 절제술이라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현미경을 무조건 봐야 돼요. 물론 전통적인 치근단 절제술의 술식은 현미경이 없을 때 시작이 됐기 때문에 치근단 절제술을 현미경 없이 하는 방식이 예전에는 있었어요. 하지만 현미경이 이제 개발되고 현미경이 도입되면서 현미경을 보면서 하는 미세 현미경 수술을 치근단 절제술이라고 하고, 전통적인 방식이랑은 치아 뿌리를 자르는 방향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바뀌었기 때문에 현재 시대에서는 현미경을 보지 않고 치근단 절제술을 한 거는 저희는 치근단 절제술을 했다고 보지 않아요. 지금 본 케이스 같은 경우는 현미경을 보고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치아 뿌리를 어설프게 자르긴 했고 뿌리 끝을 역충전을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재발하지 않았나. 아무리 저희가 전문의라고 해도 엑스레이 view나 이제 환자 상황을 봤을 때 전문의가 현미경을 가지고 확실하게 이제 치근단 절제술을 했다고 판단되는 케이스에서 재발을 했다면 원칙상 재수술을 하지 않는 거를 원칙으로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잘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통제할 수 없는 다른 요인이 있기 때문에 재발했다고 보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는 케이스 같은 경우는 전문의가 했는지도 좀 의심스럽고, 그리고 여러 가지 치아 세균이 숨어 있을 공간을 충분히 제거하지 못한 게 엑스레이상 보이기 때문에 재수술 케이스로 충분하다. 재수술을 잘 했을 때 충분히 예후를 좋게 만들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제가 재수술을 진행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오, 육 년 전에 수술을 받았다고 말씀하시고요. 엑스레이를 봤을 때는 크라운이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신경치료 자체도 제대로 안 한 상태에서 수술을 했기 때문에 아마 저라면 처음에 수술을 하지 않고 재신경치료를 먼저 해서 예후를 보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예후를 좋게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케이스예요. 하지만 지금 치근단 절제술을 진행했기 때문에 치근단 절제술을 한번 진행한 케이스는 재신경치료를 적용하기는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제 신경치료라는 술식 자체가 치아 뿌리 속을 이제 재료로 채우게 되는데, 그 재료를 채울 때 의사들이 원하는 적절한 수준까지 차야 되거든요. 쉽게 말해서. 그러기 위해서는 재료가 이제 더 이상 오버되지 않도록 스탑을 이제 만들 수 있어야 되는데, 뿌리 안쪽에서 치근단 절제술을 하기 위해서 뿌리를 한번 확실하게 자른 치아들은 그런 스탑을 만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와서는 이제 재신경 치료를 하기 힘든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분 내원했을 때는 십일 번, 십이 번 치아 상부에 치근단 병소가 뼈를 녹이면서, 쉽게 녹인다는 표현을 많이 써요. 뼈가 소실되면서 염증이 커지는데 뿌리 끝 치근단 부위가 뼈의 중앙에 있는 건 아니고요, 뼈의 볼 쪽에 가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환자들은 볼 쪽으로 이제 염증 주머니가 터지는 게 보여요. 그런 상태로 저희한테 오셨고, 지금 수술은 어떻게 했냐면 예전에 치근단 절제술을 한번 받으셨지만 저는 무시했고요. 지금 상태에서 첫 치근단 절제술이라는 생각으로 절개를 하고 뿌리 끝 삼 밀리미터를 잘라내고, 그리고 삼 밀리미터 상에서 현미경을 보고 retro prep, 역삭제, 자른 단면에서 남아있는 치아 뿌리 부위에서 숨어있을 세균 공간을 최대한 제거하기 위해서 미세하게 진동을 주는 다이아몬드 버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적용해서 자른 단면상 삼 밀리미터를 굉장히 넓히는 거죠. 세균이 숨어있을 공간을 다 삭제한다는 개념으로 넓힌다고 보시면 되고요. 역삭제하는 기구가 아무리 깊이 들어가더라도 삼 밀리미터 정도밖에 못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삼 밀리미터 이상 되는 공간에서는 세균이 남아있을 수 있다는 전제하에서 그 세균이 다시 뿌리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생체 친화적인 재료로 그 삭제한 공간을 완벽하게 막는 술식을 진행했습니다. 보통 요 역삭제한 공간을 막는 생체 친화적 재료가 요즘에는 엠티에이라는 재료를 많이 써요. 쉽게 말해서 생체 친화적인 포틀랜드 세멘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멘트 공사 현장에서 쓰는, 물론 그거 그냥을 갖다 쓰는 건 아니고요. 굉장히 이제 고도의 기술로 정제된 사람한테 쓸 수 있는 성분만 모아서 이제 만든 거고, 예전에는 이제 다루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여러분 이제 시멘트 보면 이제 푸석푸석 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사람 치아 끝에 피가 나는 공간에 잘 적용하기 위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그 기술이 발달하면서 조금 더 이제 편하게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개발되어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술 전 사진과 술 후 사진을 비교해 보시면 명확하게 엑스레이 상으로도 뿌리 끝이 일부가 잘려 있고 뿌리 끝에 진하게 이제 흰색으로 막혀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게 엠티에이라는 이제 역충전 재료고요. 이 상태에서 병소가 크기 때문에 이 병소를 그냥 두면 보통 뼈가 안 생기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사람 치아에서 예후가 평생 좋으면 가장 좋겠지만 오랫동안 살다 보면 다른 이유로 이 치아를 뽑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뽑게 되었을 때 뼈가 없다면 다시 그때 가서 임플란트를 하거나 다른 술식을 쓸 때 좀 힘들 수도 있고, 다음에 뼈가 약간 꺼짐으로써 심미적인 문제가 일부 환자분들한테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소가 있던 자리랑 잘라낸 뿌리가 일부 있던 자리에 인조골, 치조골을 이식술을 하고, 다음에 생체 친화적인 막으로 치조골 이식재가 잘 굳을 수 있게 덮어준 다음에 봉합을 해서 이 술식을 마무리한 케이스입니다. 지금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제가 수술한 지가 벌써 한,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육 개월마다 정기적으로 잘 체크를 받고 계시고 아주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수술한 것 자체를 잊어버리고 계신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처럼 제가 설명드린 케이스도 있다는 걸 한번 알아보시고, 물론 환자분들이 생각하는 케이스가 다 그 케이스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치과 보존과 전문의를 찾아서 정확히 환자분들 치아가 지금처럼 수술을 한번 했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까 꼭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도 치근단 절제술에 대한 이제 일부 케이스를 설명드렸는데요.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케이스에 대해서 내 케이스가 아닌가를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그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